안녕하세요. TUV SUD Korea에서 일과 사랑을 모두 쟁취한 15년차 코디네이터 남희정입니다. <laughs> 저희가 원래 이 회사가 63빌딩에 있었어요.
맞아요.
그러다가 여기 IFC로 이전을 했거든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사한다고 TFT 팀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준비를 한 거예요. 이사 준비를. 그래서 그때 뭐 커피잔도 사고 사다리도 사고 옷걸이 이런 사소한 것부터 이제 가구 고르고 이런 거를 저희가 다 손수한 거거든요. 네, 여러분이 쓰는 컵이나 <laughs> 이런 옷걸이가 그때 저희가 다 손수한 거예요.
우와. 오, 되게 한 달에 한 번씩 지각하는 부인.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다.
오, 오. 네, 네.
<laughs>
다음은 1 알려주면 1만 하는 부인.
그거는 좀, 네. <laughs>
세 번째는 크롭티 입고 출근하는 부인.
어느 선까지일까요? 막 살이 많이 보이나요? <laughs> 살이 내가 팔에 살짝 들었는데 보인다. 이 정도는 저는
<laughs>
어르신들을 생각해서 <laughs> 괜찮지 않다.
이고요. 안녕히 계세요 하고 퇴근하는 부인.
인사를 안 하는 사람도 많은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인사까지 하면은 훌륭하네요.
아, 저 정도 가니?
<laughs> 그러면 뭐라고 인사해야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나는 여기서 일하고 너는 간다는 거니? 이런 뉘앙스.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렇게까지는 안 느껴지고 인사라도 하고 가면 훌륭하다.
오,
사회초년생들에게는 회사에서 재미를 찾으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어,
어쨌든 잠자는 거 빼면은 정말 제일 오래 있는 게 회사인데 가기 싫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뭐가 재밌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희 회사 이제 동호회도 많고 동호회 활동하면서 이제 동료들이랑도 친해지고 그리고 여의도에 생각보다 맛집이 많아요.
아,
점심에는 동료들이랑 여의도 맛집 탐방도 하고 이런 소소한 재미라도 찾아서 회사를 약간 가고 싶은 곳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2021년에 콜라스 검사기관이 됐어요.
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좀 더 품질 업무를 깊숙이 이제 하게 됐는데 이게 품질 업무가 좀 내 의견도 많이 들어가고 절차나 양식 만들 때 고민도 많이 하게 되고 이러면서 약간 창의력을 요구하는, 그래서 조금 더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
품질 쪽을 좀 더 이제 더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TUV SUD Korea 30살 생일을 너무 축하하고요. 사람 나이 30이면 이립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이제 TUV SUD Korea도 30살이 되었으니 이제 뭔가 저희 확고한 비전이 있잖아요. 그걸 좀 더 키워나가고 이제 시험, 인증, 검사 이런 분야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기를 바란다. <laughs> 네, 30년 더 함께하자. <laughs> 일단은 저는 없겠죠. <laughs> 그때 72라. <laughs> 제가 만약 30년 후에도 있다면 한복을 입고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한복 입고?
<laughs> 근데 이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없을 거고, 어쨌든 이게 보수적이라 큰 변화는 없겠지만 그 사업이 변하고 있잖아요. 뭐 환경이 이제 좀 더 중시가 되고 인공지능이나 막 이런 새로운 것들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런 분야들에 대한 인증을 좀 더 30년 후에는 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제 몸과 마음이 허락할 때까지 <laughs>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